그러니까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 하고 다시 시작해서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 다시 시작해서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라 이렇게 이어진다. 이렇게 원형으로 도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도에서 도까지만 생각하시는 게 아니고, 내가 예를 들어서 음, 라에서 시작한다면은 라, 도, 미, 솔 이렇게 한다는 거죠. 라, 도, 미, 솔, 그 다음에 시, 레, 파, 라 이렇게 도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파를 기준으로 한다면 파, 라, 도, 미, 솔, 시, 레, 파. 그래서 어떤 근음이 되는 게 제일 앞에 위치한다면은 그 다음에 그대로 쭈르륵 오시면 되겠습니다. 더 진행을 해볼까요? 레를 기준으로 한다면은 레, 파, 라, 도 이렇게 네 개 묶고요. 그 다음에 도, 이제 미, 솔, 시, 레 이렇게 묶겠죠. 레, 파, 라, 도, 미, 솔, 시, 레 계속 도는 거죠. 자, 시를 기준으로 하는 코드는 뭘까요? 그러면 시, 레, 파, 라, 그 다음에 도, 미, 솔, 시 이렇게 쌓는 거죠. 더 가겠습니다. 솔을 기준으로 어떤 코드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솔, 시, 레, 파, 라, 도, 미, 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미를 기준으로 한다면은 미, 솔, 시, 레 이렇게 네 개 묶고 파, 라, 도, 미. 다시 도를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 이렇게 네 개씩 네 개씩 이렇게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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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룹으로 내가 묶어서 한번 이렇게, 결국에는 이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라는 이런 어, 공식을 가지고 내가 코드를 계속 만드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공식을 가지고 실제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코드를 구성하고 있는 코드 구성음을 알 수 있는 공식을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삼화음 코드와 사화음 코드로 일단 기본적으로 분류를 할 수 있겠죠. 삼화음 코드라는 거는 어떤 일 도를 근음으로 하는 그 음을 기준으로 삼 도씩, 그 다음에 그 다음 음을 기준으로 또 삼 도씩 쌓는 것을 코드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 삼 도 코드를 쌓는 기준으로 이 첫 번째 코드는 이 두 번째 코드 음을 삼 도지만은 이 삼 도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장삼도와 단삼도라고 있습니다. 제가 이 앞 강의를 보시면은 칸이 다섯 칸, 네 칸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섯 칸 벌어진 거는 제가 이제 장삼도라고 부릅니다. 첫 번째. 예.
첫 번째 음과 세 번째 삼 도, 일 도와 삼 도 거리가 다섯 칸이면은 도와 도를 기준으로 레, 미, 미까지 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 다섯 칸이 벌어지면은 장삼도고요. 레를 기준으로 레, 미, 파인데 레에서 파까지 거리가 하나, 둘, 셋, 넷, 네 칸이죠. 그래서 이 레를 기준으로는 단삼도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칸이면 장삼도, 네 칸이면 그 다음에 단삼도, 장삼도, 단삼도. 자, 그렇게 이름이 붙입니다. 통틀어서 그냥 삼 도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코드, 근음이 되는 코드를 기준으로 삼 도씩 쌓고, 그 다음 삼 도를 기준으로 또 삼 도를 쌓으면은 첫 번째 기준으로는 일 도고 얘가 삼 도고 얘는 오 도가 됩니다. 그래서 코드는 그 어떤 근음이 되는 음으로부터 일 도, 삼 도, 오 도의 구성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사화음 코드까지 붙는다면, 사화음 코드라면은 이제 seventh 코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일 도, 삼 도, 오 도, 그 다음에 칠 도가 붙습니다. 그래서 seventh 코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칠 도도 장 칠 도가 있고 단 칠 도가 있습니다. 좀 약간 어렵죠? 여기서 장 칠 도라고 하는 거는 이 근음으로부터 거리가 장 칠 도의 거리가 되는 거고, 또 근음으로부터 거리가 단 칠 도가 되는 거고, 그래서 분명히 아까 일 도와 삼 도 거리가 다섯 칸, 네 칸 말씀드렸듯이 마찬가지입니다. 일 도하고 칠 도 거리가 멀면은 장 칠 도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좀 가깝다 싶으면은 어, 단 칠 도가 되는 겁니다. 이런 음악적인 어떤, 어, 메커니즘을 좀 이해하시고, 자, 코드 구성을 알 수 있는 제가 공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C 키를 기준으로 C diatonic 코드를 기준으로 제가 C major scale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를 기준으로 제가 앞 강의를 보시면은 삼화음 코드와 사화음 코드를 말씀을 드렸죠. 삼화음 코드는 근음을 기준으로 도를 기준으로 그 다음 음을 건너뛴다 그랬죠. 그 다음 삼 도를 쌓는다 그랬죠. 그래서 도, 미, 그 다음에 미를 기준으로 파, 그 다음에 솔 하니까 여기가 삼 도죠. 그래서 도, 미, 솔이 C 코드의 구성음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화음 코드를 쌓아볼까요? 그러면 사화음 코드는 도, 미, 솔까지 하는데 솔을 기준으로 또 삼 도를 쌓는 거죠. 솔, 라, 시. 여기 시가 솔을 기준으로 삼 도거든요. 근데 이, 이 시의 거리가 첫 번째 이 여기 거리가 장칠 도라는 뜻입니다. 장칠 도. 자, 그래서 이 거리가 그만큼 이게 칸수로 쉬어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어, 여기 열두 칸이나 되네요. 그죠? 자기를 포함해서. 자, 그러면은 내가, 어, 이, 만약에 단 칠 도가 된다면은 이, 이 자리가 있는 게 아니고 이 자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아까 치면은 조금 전에는 열두 개인데 한 칸이 줄어드니까 열한 칸이 되겠죠. 그래서 근음으로, 근음으로부터 칠 도 거리가 이만큼 떨어져 있으면 장 칠 도라고 부르고요. 근음으로부터 한 칸 더 줄어든 거리면 단 칠 도라고 부릅니다. 자, 근음으로부터 이 거리가 장 칠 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멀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더 쉽게 정-, 찾을 수 있는 방법은 그 다음 옥타브인 도를 기준으로, 여기가 도거든요. 도를 기준으로 이 한 칸, 두 칸 내려가면은 이거는 내가 단 칠 도라고 부르죠. 왜냐하면 왜 단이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가 여기보다는 좀 더 더 짧잖아요. 그죠? 그래서 단 칠 도라고 부르는 겁니다. 근데 너무 멀다 보니까 옥타브 음에서 반대로 생각한다는 거죠. 반대로 생각해서 옥타브 음에서 팔 도에서 여기가 칠 도짜리고 여기가 플랫 칠 도라고 해서 단 칠 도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이 자리는 장 칠 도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장 칠 도며 단 칠 도며 뭐 장삼 도며 단삼 도며 이런 음악 이론들이 있는데요. 내가 음악을 조금 더 제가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부분들을 조금 이해를 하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내가 보이는 게 좀 더 더 많아집니다. 단순하게 내가 그냥 코드 몇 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노래 부르고 이런 취미 생활을 하신다면 이런 게 전혀 필요가 없지만은 내가 어떤 조금 더 다른 사람들하고 조금 더 이렇게 멜로디도 치고 싶고 전주간주도 만들고 싶고 그 다음에 좀 더 애드립도 놓고 싶은 이런 생각이 드신 분들은 결국에는 음악 이론을 내가 넘어서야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출발점에 있는 게 오늘 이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코드 구성음을 찾는 어, 공식이 되겠습니다.
이제 공식이라고 했지만은 어, 미리 말씀을 드리면은 어, 자, 제가 자막에 띄워드릴게요. 보시면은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 이렇게 여덟 개를 한번 나열을 해봤습니다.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 자, 이렇게 했는데요. 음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가 도고요. 도, 그 다음에 여기가 미, 여기가 솔, 그 다음에 여기가 시, 여기가 레, 파, 라, 도. 자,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를 이렇게 쳐봤습니다. 이거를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 여덟 개의 음이 있는데요. 이거를 제가 가운데를 어, 네 개씩 묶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묶어지죠? 도, 미, 솔, 시와 레, 파, 라, 도라 이게 두 그룹으로, 두 그룹으로 묶이겠죠? 도, 미, 솔, 시, 그 다음에 레, 파, 라, 도. 자, 그래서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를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첫 번째 도, 미, 솔, 시는 여기 보시면은 도, 미, 솔, 그 다음에 시거든요. 그 다음에 이 시가 계속 이어지는 거죠. 그 다음 이게 시가 이제 여기 개방형 시라고 한다면은 레, 파, 그 다음에 라, 도. 다시 도가 계속 이어집니다. 도, 여기가 도니까 도, 미, 솔, 시. 개방형 시니까 다시 시, 레, 파, 라, 도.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가 계속 이렇게 계속 이어지죠. 자, 이 부분 이해하셨을까요? 다시 도, 그 다음에 미, 그 다음에 솔, 시. 더 진행하면 여기가 레, 여기가 레죠. 레, 파. 자, 너무 머니까 다시 개방형 시부터 도, 미, 솔, 시, 시부터 시작하면 레, 파, 라, 도. 그래서 음악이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가 이렇게 어떤 둥근 체인을 이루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 하고 다시 시작해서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 다시 시작해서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라 이렇게 이어진다. 이렇게 원형으로 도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도에서 도까지만 생각하시는 게 아니고, 내가 예를 들어서 음, 라에서 시작한다면은 라, 도, 미, 솔 이렇게 한다는 거죠. 라, 도, 미, 솔, 그 다음에 시, 레, 파, 라 이렇게 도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파를 기준으로 한다면 파라, 도, 미, 솔, 시, 레, 파. 그래서 어떤 근음이 되는 게 제일 앞에 위치한다면은 그 다음에 그대로 쭈르륵 오시면 되겠습니다. 더 진행을 해볼까요? 레를 기준으로 한다면은 레, 파, 라, 도 이렇게 네 개 묶어요. 그 다음에 도, 이제 미, 솔, 시, 레 이렇게 묶겠죠? 레, 파, 라, 도, 미, 솔, 시, 레 계속 도는 거죠. 자, 시를 기준으로 하는 코드는 뭘까요? 그러면 시, 레, 파, 라, 그 다음에 도, 미, 솔, 시 이렇게 쌓는 거죠. 더 가겠습니다. 솔을 기준으로 어떤 코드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솔, 시, 레, 파, 라, 도, 미, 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미를 기준으로 한다면은 미, 솔, 시, 레 이렇게 네 개 묶고 파, 라, 도, 미. 다시 도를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 이렇게 네 개씩 네 개씩 이렇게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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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룹으로 내가 묶어서 한번 이렇게 결국에는 이 도, 미, 솔, 시, 레, 파, 라, 도라는 이런 어, 공식을 가지고 내가 코드를 계속 만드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공식을 가지고 실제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